안녕하세요, 덤덤입니다. 제가 몇 번에 걸쳐서 오큘러스 퀘스트 비트세이버의 커스텀 송 적용법을 올렸었는데요. 이번에 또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한동안 올리질 못했죠. 사실 과거 영상 두세 개를 보시면 대략 방법이 나오긴 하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너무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시 한번 비트세이버 커스텀 송 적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고 새로운 VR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아주 처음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해볼 거예요. 준비물은 당연히 오큘러스 퀘스트와 커스텀을 할 PC, 그리고 그 둘을 연결해줄 C타입 USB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여기까지가 물리적인 준비물이고요. 이제 필요한 프로그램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당연히 BMBF APK 파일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사이드 퀘스트가 필요합니다. 하나씩 빠르게 파일 다운로드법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구글에서 GitHub으로 검색을 하셔서 GitHub 사이트로 이동을 해줍니다. 서치에 BMBF로 검색을 하신 후에 가장 상단에 있는 키에이도 BMBF로 들어가줍니다. 여기에서 릴리즈를 누르시고 제일 최신 버전 BMBF APK를 다운받으시면 되는데 용량이 큰 요놈을 다운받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APK 준비는 완료가 되었고요. 다시 한번 구글에 사이드 퀘스트로 검색을 하셔서 사이드 퀘스트 홈으로 이동해주세요. 상단에 셋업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 자신의 OS에 맞는 사이드 퀘스트를 다운받아 설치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우리는 커스텀을 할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부터 하나씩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혹시 이전 버전 BMBF를 사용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사이드 퀘스트를 사용해서 모두 깨끗이 지워주시고 따라 하셔야 꼬임 없이 잘 적용이 될 거예요. 우선 메인이 되는 비트세이버를 구매하셔서 순정 상태로 퀘스트에 설치해주세요. 그리고 개발자 모드를 열도록 할 건데요. 개발자 모드 영상은 과거에 따로 올려둔 내용이 있으니 그 영상을 참조하셔서 개발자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링크는 따로 설명란과 우측 상단에 카드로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개발자 모드가 활성화되었다면 컴퓨터와 오큘러스 퀘스트를 연결시켜주세요. 그러면 사이드 퀘스트에 좌측 상단에 초록색으로 연결이 되었다고 뜨게 됩니다. 처음 연결을 하시는 분들은 퀘스트 내에서 PC의 데이터 연결을 허용할 거냐는 팝업이 뜨게 되는데 그것을 반드시 허용해 주어야만 연결이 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아까 받아두었던 APK를 오큘러스 퀘스트에 설치할 건데요. 우측 상단에 Install APK 파일이란 버튼을 클릭해서 APK 파일을 선택해주면 설치가 끝납니다. 사이드 퀘스트를 사용해서 뭔가를 설치할 땐 반드시 작업 진행 목록으로 이동해서 완료가 되었는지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설치가 완료되었다면 네, 끝이에요.
이제 오큘러스 퀘스트를 착용하시고 라이브러리에 알 수 없는 출처를 눌러줍니다. 여기에서 BMBF를 찾아주신 다음에 클릭해주시면 BMBF가 열리게 되는데요. 아쉽지만 BMBF를 실행시키게 되면 녹화가 되질 않아서 말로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MBF가 열리고 나면 버튼이 하나씩밖에 안 나와요. 비트세이버를 지울 거다, 그리고 다시 설치할 거다, 모드를 할 거다 이런 버튼들이 나오게 되는데 그냥 하나씩 순서대로 클릭을 해주시면 설치가 완료가 될 거예요. 설치가 완료되면 그 다음에 퀘스트 내에서는 이것과 동일한 화면이 뜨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커스텀 곡을 받아야 하는데요. 상단에 송을 눌러서 원하는 곡을 다운받아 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Most Like로 들어와서 그냥 순서대로 아무거나 다운을 받거나 우측에 보이는 검색란에 K-팝으로 검색을 해서 한국 곡을 다운을 받는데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다운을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곡을 검색하셔서 플레이를 눌러보면 대략적인 음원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구름 모양 버튼을 클릭해서 퀘스트에 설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름 버튼을 누른다고 해서 설치가 바로 적용이 되진 않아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PC 화면이라서 보이진 않는데 퀘스트 내에서는 우측 상단에 싱크라는 빨간 버튼이 보일 거예요. 무언가 새로운 것들을 다운받았을 때만 싱크 버튼이 활성화되니 이 점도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노래를 마구마구 다운받아 주신 후에 비트세이버를 켜시기 전에 싱크 버튼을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했던 모든 작업들을 비트세이버에 적용시켜주는 작업을 하게 되죠. 자, 이게 끝이에요. 비트세이버를 들어가 보면 커스텀 송이란 곳에 여태까지 내가 받았던 모든 곡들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주저리 설명하다 보니 뭔가 어려워 보이기도 하는데요. 하나씩 차근차근 한 번씩만 따라해 보시면 다음부턴 영상 없이도 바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은 커스텀 송을 적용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번엔 칼 모양이나 노트의 모양을 커스텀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노래뿐만 아니고 다른 쪽에 커스텀을 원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오늘도 제 영상이 여러분의 VR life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덤덤이었습니다.